속도를 빠르게 해서 써야 됩니다. 이 손이 느리고 손을 되게 어, 이 근육이 약해가지고 아픈 분들, 그런 분들은 어떡하냐면 이렇게 웬만하면 한 번에 쓰라는 겁니다. 한 번에. 여기 또 있잖아요. 최초라는 것을 쓸 때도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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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줘. 이렇게 한 번에. 웬만하면 이렇게 한 번에 써라. 그렇죠? 그러니까 이러한 방법들을 계속 고민을 하라는 겁니다. 여기 리을도 뭐 정석으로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저는 지금 그러니까 손 되게 아프신 분들한테 팁을 드리는 겁니다. 그럴 때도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쓰라는 겁니다. 한 획으로. 자, 이러한 방법으로 계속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아, 근데 선생님, 그래도 좀 쓰는 거 연습해야 되지 않나요? 아무리 그 입으로 그리고 눈으로 공부하는 그런 사람들도 머릿속에 있는 게 이 출력이 안 될 수 있지 않습니까? 네, 맞아요. 맞습니다. 그래서 이 쓰는 연습도 해줘야 되는데 그 쓰는 연습을 이 시간 다 아까우니까 다 쓰지 말고 이러한 그 소제목 혹은 중제목 그리고 세부 소제목까지 요거까지만 좀 이렇게 써보는 거를 해보시라는 거예요. 가끔씩 꼭 해보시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손의 근육도 좀 늘려야 되고 또 이 쓰는 것도 어느 정도 약간 숙달은 돼야 되니까 가끔씩 이렇게 어, 중제목에서 소제목 써보는 것은 해보시라는 거예요. 여러 번 회독하다가 한두 번쯤은. 자, 그리고 언제? 시험을 제가 늘 강조했던 거, 한 달 남겨놓고 나서부터는 한 달, 한 달 남겨놓고 나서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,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서술식과 그리고 이 단답식, 단답식, 즉 일 교시형, 일 교시형, 그리고 서술식은 이에서 사 교시형이죠. 요것을 두 개, 두 번 정도는 연습해라. 즉 자기가 아무 주제나 선정해서 모의고사 보는 거, 그것을 하면서 실제 시간 재면서 이 쓰는 연습을 좀 하는 거예요. 이 한 달 정도 남겨놓고는. 자, 근데 너무 많이 하진 말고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해도 사실은 된다. 손이 너무 아프신 분들이니까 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긴 하죠. 한 이, 삼 일에 한 문제씩. 그런데 이게 이것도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서술식과 단답식의 그 답안을 좀 작성을 해 보라는 겁니다. 야, 선생님, 근데 진짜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해봤는데 저 다 못 외웠어요. 저 정말 바보 아닌가요? 아닙니다. 아니요. 바보 아니야. 왜냐면 저도 그래요. 저도. 시험 가는 날까지, 그 끝날까지 완벽하지 못한 상태에서 시험장으로 출발하는 겁니다. 그래서 시험장 안에서도 계속 중얼중얼 외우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은 십 분 전에 봤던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되는 겁니다. 그런 경우도 꽤 많아요.